자, 그래서 성정체성. 자, 요거는 뭐예요? 아주 어린애들한테 너 여자야 남자야 물어보면은 뭐지? <laughs> 이렇게 헷갈려요. 그래서 그거는 아직 성정체성이 없는 거예요. 한번 물어보세요. 완전 애기들한테 너 여자지? 남자지? 이러면은 그냥 멀건하게 <laughs> 있어요. 아직 모르니까. 그건 성정체성이 없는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지나면 너 여자야? 이러면 맞다고 해요. 남자야? 이러면 맞다 해요. 그걸 아는 게 성정체성이에요. 단지 그것만 알 뿐이에요. 그래서 얘는 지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그건 아는데 머리 모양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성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남자 여자에 대한 개념이 잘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지가 나중에 크면은 이제 자기가 남자인데 난 여자, 난 공주님이 될 거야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아는 거예요. 그거는 성정체성 단계예요. 자, 성정체성 단계에서는 아는 게 한 개밖에 없어요. 지가 여자라는 거, 지가 남자라는 거, 요거밖에 없고 나머지는 총체적으로 싹 헷갈리는 거예요. 그게 성정체성입니다. 그런데 이제 성안정성 단계가 되잖아요. 성안정성 단계가 되면은 자신이 성인이 돼도 일정 기간 성이 유지된다는 거를 깨달아요. 자, 그래서 이때 성안정성 단계의 애들은 자기가 여잔데 나중에 나 뭐 훌륭한 아빠 돼야지 이런 얘기는 안 해요. 자, 그리고 이제 당연히 성안정성 단계에서도 아직 왔다 갔다 해요. 아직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제 자기한테 남자인데 자기한테 막 머리 묶어주고 공주 옷 입히면 지는 이제 여자 됐다고 울고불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요때는 아, 내가 크면은 엄마 돼야지 뭐 이런 얘기는 안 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요때는 성에 대한 선호도 이런 게 부각돼가지고 동성을 좋게 생각하고 이성을 되게 나쁘게 생각하고 막 성항상성 요거는 이제 어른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다 안 헷갈려요. 지가 여잔지도 알고 옷을 뭐 내가 여자 옷 입어봤자 내가 남자지 뭐 여자가 안 돼 이런 것도 알고 얘는 안 헷갈려요. 그죠? 자, 이해 가십니까? 정체성, 안정성, 항상성입니다.